요번에는 뭐 할 거냐? 템플릿. 템플릿과 프리셋을 좀 이용해 볼 겁니다. 플레이 버튼 눌러서 한번 영상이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캠핑 가서 이제 강아지한테 이제 간식을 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그럼 요번에는 템플릿을 좀 넣어줄 거예요. 이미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약간 전문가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창에서 작업 영역, Caption and Graphic 여기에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그럼 템플릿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내 템플릿, 그 다음에 어도비스탁, 이렇게 두 가지에서 볼 수가 있어요. 간혹 설치할 때 어도비 스탁이 안 나왔으면 요거는 설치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홈페이지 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티브를 설치해 주시면 얘가 만들어져요. 요거를 꼭 받아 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유료, 무료가 있는데 상당히 좋은 기능이 많으니까 연결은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해피라고 쳤으면 이제 검색이 될 거예요. 해피에 관련된 영상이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달러가 표시되어 있는 거는 요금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뭐 무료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무료. 그럼 무료인 디자인도 이렇게 쭉 나올 겁니다. 페이지 넘기면서 또 볼 수가 있어요. 뭐 크리스마스의 분위기, 그 다음에 연말의 분위기 이런 걸 다 이용해서 넣을 수 있으니까 제일 첫 번째 걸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를 드래그. 끝이에요. 다 한 거예요. 그냥 기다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이런 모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한테 완전히 맞진 않아요. Happy New Year고 여기에서는 아직 맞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해피 캠핑, 그 다음에 with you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줄게요. 그럼 이제 편집에 들어오시면 돼요. 아까 찾아보기에서는 어떤 디자인이 있는지 찾는 거고 그 옆에 편집이 있으니까 요거 누르시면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New에다가 더블 클릭해서 캠핑, 그 다음에 year 대신에 with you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당연히 색깔 같은 것도 바꿀 수 있고요. 클릭했을 때 편집이잖아요. 이 아래에서 이 아래에서 글꼴 색깔 다 바꿔주시면 되겠죠. 클릭하신 다음에 요거에 나타나는 경로가 다 있어요. 경로. 그 다음에 사이즈도 바꿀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크게 만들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어차피 부딪히는 모습이니까 그러면 더 크게 나오는 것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기간을 줄이거나 늘리거나 이것도 가능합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줄였어요. 이렇게 짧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자.
우리가 이제 도중에 이제 글자를 낮춰요. 요때 이제 간식 주겠다는 텍스트를 넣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텍스트 넣을 때는 T 눌러서 클릭하신 다음에 썼죠? 그 다음에 막 꾸몄잖아요. 이런 것도 템플릿에 다 있으니까 템플릿을 이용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별의 효과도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막 같은 거 검색하면 자막 템플릿도 나오니까 한번 봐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십구 페이지나 있죠? 네, 여기서 원하는 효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그러면 넣어볼게요. 요번엔 소스, 네, 소스버그를 넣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온 겁니다. 편집 들어가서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죠? 강아지 간식 시간이에요. 한 요 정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 간식에다가만 좀 크게 글자를 좀 더 크게 맞춰도 되겠죠. 아니면 색깔도 바꿔주고 보면서 좀 노란색으로 강조할까요? 주황색? 먹을 거니까 네, 주황색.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껍게. 자, 그러면 뭐 굳이 왜 이렇게 만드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장점이 있어요. 효과가 들어가요. 이렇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효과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템플릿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배경 같은 거는 당연히 바꿀 수 있죠. 지금은 글자만 바뀌었는데 여기서 펜 툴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래픽이란 얘기예요. 그래픽의 색깔을 하늘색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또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요 간식을 먹이는 모습에서 이렇게 먹는 모습 여기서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살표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재료가 뭔지 이름이 뭔지 이제 설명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템플릿도 넣을 수 있겠죠. 코라 요런 거요. 요런 디자인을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막대가 있잖아요. 요런 거는 뭐 줄여도 늘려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서서히 사라지는 느낌 있죠? 근데 이거 잘 보면 이게 색깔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얘는 줄여도 유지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유지해줍니다. 요렇게 유지해줘요. 이런 건. 위치만 조금 바꿔주시고요. 사이즈 키우거나 줄이거나 다 가능하니까 요거 위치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쯤 놓을까요? 여기서 텍스트는 오늘의 간식. 당연히 글꼴 바꾸시면 되겠죠. 저는 G마켓 산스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두껍게도 한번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이제 길게 늘리게, 요것도 이제 서서히 나타나고 이렇게 괜찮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줄어드는 느낌까지, 그 다음에 없어지는 느낌. 얘가 짧아도 그 역할은 다 합니다. 상관없다 했어요. 조금 더 빠른 것 뿐이죠. 요런 거 확인하는 건 어디냐? 이 아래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반응형 디자인. 그러면서 이제 인트로 지속시간 아예 고정시킨 거예요. 처음에 이만큼을 고정시켰고, 근데 outro 지속시간 지금 일 초 십 프레임만큼을 지속시키겠다, 이렇게 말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색깔, 요 펜 툴 모양 눌러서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죠.